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시즌4는 4월 24일날 바로 오픈이 됩니다. 아무래도 4월 24일날 저기 아스달 연대기 나오니까 이제 좀 히트도 턱판 뭔가 내는 느낌이죠.
오, 뭐야? 와, 뭔데? 와, 씨. 와, 개멋있다.
말롱튜브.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4월 17일 패치노트 리뷰 영상입니다. 개선 사항, 오염된 생명석 관련 상품 개편. 이게 신규 상품으로 축복받은 크리스탈 코어 강화서랑 불안정한 크리스탈 코어 강화서, 5강짜리 크리스탈 코어 선택 상자가 나왔는데 이 두 개는 월간 3회고 이거는 캐릭터당 5회고 이건 그 대신 기간제예요. 봉인대 나무개 팔찌, 고대템이긴 한데 가격은 15만 생명석인데 좀 비싸긴 하네요. 일주일에 4개씩밖에 구매를 못했는데 이제 구매 제한이 없습니다. 근데 왜 제한이 없냐? 이번에 신규 컬렉션이 나왔어요. 이게 기간제 컬렉션인데 다 7강을 달성하면은 경험치 보너스 5%랑 상태 이상 저항, 상태 이상 적중 컬렉션을 주니까 이번 주는 레이시티 가서 사냥을 해가지고 이벤트 컬렉션을 해주세요. 신규 이벤트, 전체 서버, 장인의 빙고 이벤트. 근데 미션을 달성하면은 이런 보상들을 주고 모든 미션을 달성하면은 연성의 망치랑 만물상자, 혼주머니, 장비 제작 지원 상자 같은 걸 줍니다. 행운 코인 상점, 이거는 접속하면 코인을 주는 사료인데 이 코인으로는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날 출석해가지고 받아주세요. 장비 장인의 특별 미션, 미션을 달성하면은 잠재력 관련 장비들을 줍니다. 석상 버프 추가, 유지시간 2배, 뭐 시간도 2배고 기본 공격도 주긴 하는데 아무튼 개인적으로 나는 그냥 석상이 8시간이었으면 좋겠어. 4시간 너무 짧은 것 같아. 결속의 증명, 결속의 증명 하루에 4번 하는 거고요. 결속의 증명에 관해서는 제가 영상 하나 올린 거 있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영상 참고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 반란 캐트시를 찾아서 2차 상점 추가, 소환권이랑 혼이랑 메달리온이 나왔으니까 다 구매를 해주세요. 부스팅 서버 신규 이벤트, 부스팅 공허 성장 지원 미션, 미션을 달성하시면은 공허의 기운을 올릴 수 있는 재료들을 줍니다. 종료 이벤트, 종료 이벤트는 우측 상단에 있는 진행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히트2가 오늘로 600일이라고 하네요. 벌써 600일 됐어? 대박이네. 이제 공허의 격전지가 시즌3가 끝이 났는데 시즌4는 이제 리그전이 도입됩니다. 그래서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순으로 나눠지고 시즌3의 결과를 토대로 이제 리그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리그에 따라 이제 순위 보상이 다 차별화될 예정이고 다이아 리그의 보상이 좀 더 좋다는 거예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시즌4는 4월 24일날 바로 오픈이 됩니다. 아무래도 4월 24일날 저기 아스달 연대기 나오니까 이제 좀 히트도 턱판 뭔가 내는 느낌이죠.
그래서 불멸 클래스 승급 재료 공급량을 조금씩 늘리는 걸 검토 중이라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봅시다. 패치하고 나서는 결속의 증명도 하고 오염된 생명석 상점도 개편하고 아까 말했던 이벤트 컬렉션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빙고 이벤트, 장비장인의 특별 미션, 행운 코인도 주니까 다 받아서 아이템을 구매해줍시다. 마지막으로 석상 2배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끝으로 부스팅 서버 언제 끝나는지랑 서버 이전 일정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스팅 서버는 4월 24일부터 경험치랑 드랍률 상승이 끝나고요. 보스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4월 24일부터 12시부터 이전이 가능하고 5월 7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이전이 가능합니다. 그 대신 빨리 이전하는 게 좋겠죠. 어차피 보스도 안 나고 보너스도 없으니까는 그냥 12시 땡 치자마자 이전하는 게 낫지. 패치노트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 600일 기념 쿠폰인데 4월 17일 쿠폰은 번호가 이거고요. 맨날 맨날 보상이 다르고 기간은 단 하루니까 이제 쿠폰 번호가 공개되면은 다 입력을 해주세요. 쿠폰은 총 다음 주 화요일까지 7개가 나옵니다.